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 누들맨입니다. 여기 지금 서운 칼국수 지금 왔는데요. 여기가 안산에서 비봉 칼국수 그리고 서운 칼국수 이 양대 산맥인데, 일단 저희가 오늘은 비, 서운 칼국수 한번 왔습니다. 이 보리밥은 서비스로 나온 거예요.
이거 서비스인데.
어, 초장하고 같이 초장해서 같이 먹으면 되고, 여기가 서운 칼국수야. 이 건너편에 진짜 조그마한 집에서 시작해가지고 어, 가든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
그러니까 뭐 좋네.
계란 먹을래? 계란도 있어.
어?
삶은 계란.
고기만두 고기만두 먹어.
고기만 먹을래?
고기만두가 나았지.
아, 젓가락도 옛날 젓가락. 옛날 젓가락이. 이 다대기 안 넣어?
아 잠깐 그냥 먹어봐야지.
어, 그냥 한번 먹어봐. 아, 맛있네. 그냥 먹으면 맛있네.
야, 내 임무는 다 했다 그러고 씨발 잘 됐어.
여보세요? 어. 어.
이거는 그냥 기성 같은데, 이건 기성품? 직접 한 것 같지가 않은데.
비싸잖아.
그래서
내 친구한테 저, 부동산 현역한테 전화해봐서 물어봤어. 어디가 좋은지. 그냥 몇천 원 올라가.
큰 거야.
진작이야. 너 먹을 사람.
나도 에이 이거 누가 제일 먹어야지.
아니 여기
그 할머니랑 거기 할머니랑
아니야 임마 본래적인데.
할머니 별로 똑같이
아.
어땠어?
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.
호불호가 없을 맛이야? 간이 세고 이런 게 아니고? 이 차 엄청 많이 오네.
차를 찍어라. 차. 차를 찍고. 와, 씨.
불륜들 있으면 어떡해.
비둘기처럼 다정.
그래서 굳이 다대기를 안 넣어도 맑은 국물로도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정말 시골에서 먹었던 그런 칼국수 맛이 좀 나네요. 만두는 근데 맛 없었어요. 만두는 지금 시중에서 파는 그런 것 같아요. 직접 한 것 같진 않고. 만두까지 어떻게 하겠어. 음, 그리고 계란 사백 원. 아, 계란이 한 삼백 원만 하지. 가든 차렸으니까 땅값 빼려면 뭐 비싸게 좀 받아야 되겠죠. <laughs> 일단 맛있었습니다. 나중에 비봉 칼국수 한번 가볼게요.